안녕하십니까, 아이디렉입니다. 자, 오늘 KG스틸 요거 분석을 드릴 겁니다. KG스틸은 더 갈 거야 이거. 아, 나 진짜 내가 털려버렸어. 내가 털렸네? 예, 털렸습니다. 아, 너무 안타깝다 이거. 아, 그래도 회원님이 뭐라고 하진 않아요. 예, 왜냐면은 원래 이제 물려 계시던 걸 털었기 때문에 수익으로, 그러니까 뭐 만족스럽겠죠. 근데 이게 조금만 확대를 해보면 지금도 싸다는 느낌도 듭니다, KG스틸이. 근데 내가 이제 감자도 하고 뭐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, 예, 이때 감자를 또 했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돼 있는데, 얘네 고가가 지금 현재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1차 고가를 한 15,000원 정도 저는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까지는 올라가겠다 싶었어요. 근데 제가 털린 겁니다. 제가. 예, 이거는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보유를 하셔도 됩니다. 왜냐면은 저는 KG 모빌리언스가 거래 재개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왜냐면 얘네가 지금 일단은 부채나 이런 것들을 KG 그 애들이 다 상환을 해주고, 뭐야 이거? 뭐야? 자, 이거 아니야? 아니죠, 이거 KG 모빌리언스. 잠깐만. 깜짝이야. 이거 아니잖아. 구기영만 뭐, 쌍용차 어디 갔어? <laughs> 예. KG 잠시만요. 모빌리티 이겁니다. 이거. 예, KG 모빌리티가 거래 재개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얘네가 지금 이제 유통비율이 더 줄어들었어요. 28%야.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었는데 얘를 상장 폐지시킨다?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보시면 부채도 KG그룹에서 다 갚아주고, 지금 현재 이제 그 영업이익은 여기 보시면 흑자, 예, 매출은 1조 이렇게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, 잠식 이렇게 돼 있던 거 이제 풀렸죠. 예, 그래서 회사에 이제 현금도 돌기 시작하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얘가 풀리면은 KG 모빌리티, KG 스틸, 얘도 KG케미칼까지 해서 같이 더 나갈 수 있는 거예요. 더 상승이 가능한 겁니다. 사실 그걸 노리고 계속 보유를 했었어야 했는데 내가 털린 겁니다. 아시겠죠? 예, KG스틸 굉장히 좋은 기업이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재료는 KG 모빌리티의 거래 재개. 예, 그래서 그 가능성 거의 저는 100%로 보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근데 왜 팔았냐? 한번 일단 여기에 매물대를 얘가 먹었지 않습니까? 12,000원대. 예, 그래서 한번 여기서 조정을 줄 거라고 생각한 겁니다. 딱 여기 이 자리예요. 분봉상이 제가 보고 있었다고. 여기서 밑으로 빼겠다 이런 시장가로 그냥 냅다 던진 거야. 그런데 내가 던진 물량을 받고 이렇게 올려서 그 다음에 가로로 기었습니다. 가로로 기었다는 얘기는 나오는 물량을 얘네가 소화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13,000원대 나오는 물량 소화한 거예요. 13,000원대가 어디? 여기 위에 13,000원대가 여기입니다. 요 매물, 예, 요 매물을 얘가 다 먹었다. 예, 그러면 어디까지 간다? 15,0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. 예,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매도한 내역이 바로 첫 번째가 바로 이 KG스틸. 아, 이거 좀만 더 봤어야 했는데. 이거 그러니까 이분이 되게 높은 가격에 물려 계셨어요. 거의 뭐 25,000원 더 높았나? 근데 제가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10,800원인가로 확 낮춰놓은 거죠. 예, 그래서 그 다음에 수익을 보고 나온 겁니다. 자, 이해되셨죠?
뭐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아니 이렇게 이 종목이 다 몰빵하다시피 들어가면 어떡합니까? 확신이 있으면 들어가돼. 예, 쌍용차 굉장히 이제 거래량 들어왔거든요. 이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얘는 문제 없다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러니까 어디까지 갈 것인가? 15,000원을 뚫느냐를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. 그리고 하나기술, 요거 우리 외삼촌이 가지고 있던 종목인데, 이것도 매도 타이밍을 잘 못 잡았습니다. 이게 그러니까 매도 타이밍은 정확하게 잡을 수가 없어요. 물량이 개미가 던지는 것을 세력이 기다렸다가 나오는 물량을 받아서 올리거든요. 물량이 안 나오면은 주가를 올리지 않아. 그래서 완벽하게 잡기가 어렵습니다. 그 다음 썬바이오는 요건 이제 오늘 상한가 또 가면 저는 계속 보유를 하려고 했는데 보이시죠? 딱 이거 KG 스틸이나 저 하나기술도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장 시작하고 바로 좀 본 거라고요. 예, 그래서 썬바이오만 매도를 와우 완벽하게 잘한 것 같고, 나머지 두 종목은 아쉬운 감이 있지만 수익은 언제나 옳다. 예, 수익은 옳다. 수익은 크든 작든 일단은 다른 기회를 또 잡으면 돼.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정수리가 아니라 어깨에서 팔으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종목 매도를 했고, 내일 또 한번 잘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썬바이오가 제일 수익률 보십시오. <laughs> 추천주인데 이것도 한 명밖에 못 가지고 있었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지만, 여러분들 뭐 이런 추천주들 제가 다 드릴 수 있거든요. 저랑 제가 그 하려고 하는 게 1억 원을 투자하는 사람이 1억 한 명이면 1억이지만 100명이면 100억이잖아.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좀 주식시장에서 항상 수익을 보기 위한 그런 활동을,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합니다. 항상 승리하기 위한 시스템. 그래서 010-9937-6345 저는 무료입니다. 돈을 안 받으니까 편하게 혹시 내 계좌가 엉망진창이다 이러면 연락 주십시오. 그래서 제가 이제 뭐 한번 보면서 같이 어떻게 할 건지 전략은 같이 짜면 훨씬 나으니까요. 자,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아이디렉이었습니다.